문맥이란 뭐냐? 문맥이라는 것은 문장과 문장과의 관계다. 문맥이라는 것은 문장과 문장의 관계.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역접, 반대, 순접, 동일한 관계, 인과 원인과 결과, 예시, 예를 들어 설명하는 거. 이 네 가지가 문맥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그러면 여기 보세요. 상상해라. 향상인지 loss, 상실인지 self-esteem 자존심에 대해서 뭐 매니저가 느꼈음에 틀림없는, 그러면 그 다음에 문장을 보세요. discourage, 낙담시켰음에 틀림없다. 그를, 그 매니저를. 그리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그의 수행 능력 평가에 영향을 끼쳤음에 틀림없다. 그러면은 부정적이고 낙담시키니까 자존심이 상실이겠지. 그죠? 이렇게 연결된다는 얘기지. 어? 그러면은 역접 가서 그 다음에 역접. On the other hand. 한편, 반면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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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면에. 그러면 네가 사람을 어떻게 느끼냐면은, 느끼게 만드냐면은 아주 큰 중요한 감정을, 감각을 느끼게 만약에 만든다면 그 또는 그녀는 세상 꼭대기 정상에 있은 것을 느낀다. 그래서 에너지 수준이 어떻게 된다? 증가한다. 왜? 존재감을, 큰 존재감을 느끼게 만들어주니까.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런 문맥의 연결, 문맥의 연결, 문장과 문장의 연결, 예. 이런 걸 문맥이라고 해요. 문맥.